걸고. <laughs> 저 지금 여기 있어요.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뇌입니다. 자, 이번에 또 현재 여기는 PBE 서버인데 지금 또 이제 또 아주 재미나고 신기한 버그가 또 발견이 되어가지고 제가 이걸 또 한번 살짝쿵 한번 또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무슨 버그냐? 바로 이 W 버그인데 W를 이렇게 아군한테 걸어놔요. 그러면은 이게 원래는 이제 사거리가 있는데 이게 지금 글로벌로 적용이 되어가지고 얘가 아주 멀리 가도 E랑 R이 글로벌로 써집니다 지금. 그래서 저는 bottom에 있고 이 아군은 top에 있어도 E랑 궁을 지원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laughs> 이거 완전 지금 개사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걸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거 W 지금 흘러가는 거 보이죠? 이거 약간 기류 흘러가는 거 보이시죠? 이게 지금 글로벌로 지금 적용이 됩니다. 지금 이게 보시면은 방금 보셨죠? 모르가나 내가 E를 쓰면은 모르가나도 E가 들어가요. 아무리 멀리 있어도. 보셨죠? <laughs> 그래서 갱 갈 때 E로 계속해서 여기서도 지원을 해줄 수가 있다는 거. 놔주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laughs> 이런 식으로 여기서도 지원을 해줄 수가 있다는 거. 이렇게 싸우고 있을 때. 이거 어시 들어오겠다. 이거 이거 빨리 죽여야 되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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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렇지, 개꿀어시. 이런 식으로 E랑 궁이 지금 글로벌로 들어가 버립니다. 갑시다. 톡. 아, 아까비. 맞았고. 아, 저기 안 죽네.
Art just for show.
잠깐만, 설마 이거, 이거 지나 내가? 제발. 이겼다. 그렇지. 나이스. 이게 죽으면은 W를 다시 걸어야 되는 것 같은데 풀려가지고. 어, 맞네. W 풀리네요 죽으면은. 자, 일단은 벌써 지지 나왔습니다. 도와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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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줄게. 그렇지. 조졌다. 아, 아깝대. 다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쉴드 쳐주고 스턴 넣고. 그렇지. 아, 이거 서포터가 뭐 게임을 다 해버리네요 이거. 미드로 해놓고. <laughs>
Unknown to me.
너무 답답한데 이거?
이거 안 돼? 아, 까비. 갑니다. 점화. 나이스. 좋았다. 가봐, 가봐, 가봐. 그렇지. 아, 이게 안 걸리네. 걸리고 죽고. 이게 조금 근거리 챔피언한테 걸면은 더 좋겠다. 원거리 챔피언한테 거니까. 그렇지. 맞추기가 상당히 까다로워요. 힐 걸어주고, 힐 걸어주고. 아, 너무 좋았다. 평타를 때리면은 heal cool time이 줄어드는구나, 이렇게. 어. 음, 잘 가고. 가자잇. 좋았고. 아, 쉽지 않네. 이번에야말로. 그렇지. 도망가고. 조졌다. 그렇지. 오, 설마 이걸? 아! 와, 이거 끌어들임 지렸는데? 너무 좋았는데, 진짜로? 와, 개빡고수네, 모데? 야, 진짜 방금도 그 글로벌 W 그것 때문에 이긴 것 같은데, 글로벌 E? 근데 죽었네. 그렇지. 스턴. 그렇지. 궁 걸고, 점화 걸고, 힐 걸고. 조졌다. 궁 써주고, 스턴 걸고. 와, 이거 궁 안 먹히나?
나이스. 그렇지. 타릭이 세긴 세. 이게 top으로 쓰면은 좀 더 좋을 것 같은데 계속 top이 안 걸려가지고 살짝 아쉽네요. 서포터로 쓰면은 이게 원딜을 살려줘야 돼가지고 원딜한테 걸게 되는데. 그렇지, 그렇지.
The stars are my destiny.
유인, 유인, 유인. 프로드림. 일 일. 이거지. 좋네. 턴. 그렇지. 아니 이걸 못 땄다고? 스턴까지 걸어놨는데? 저걸 어떻게 못 땄지? 스턴 걸고 궁 걸고. jungling도 한 번씩 도움 주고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해야겠다. 여기다가 원딜을 놔두고 원딜한테 이걸 해놓은 다음에 나는 로밍을 가야겠다. 이걸로 도움 주고.
We're all headed for the same
어어. 사미라 미쳤다. 사미라 미쳤다. 오! Bottom 사캐리. 이게 근데 생각보다 글로벌을 쓰기가 좀 빡세네. 이게 W가 글로벌이 아니라서 이거를 걸어 놓고 가까운 데서 걸어 놓고 그 사람이 멀리 갔을 때 이게 이렇게 효과가 쓰기가 좋은데. <laughs> 와, 미쳤다. 거의 사미라 매드 무비인데요 이거? <laughs> 걸고. <laughs> 저 지금 여기 있어요. 이건 뭐 PBE 서버에 있는 버그니까 아마 본서버에 넘어올 일은 없을 거고, 다음에 또 재미난 꿀챔프 뉴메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